우선 하락 추세선 하나가 떨어져 주고 있었고 이거는 거의 좀 의심할 여지 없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상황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지지받는 retest 상황, 그리고 심지어 직전 매물대 구간인 이십일만 칠천 원 구간이죠. 이 구간까지도 돌파하고 지지받는 retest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작도 관점에서는 워낙 좋은 상황이고 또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또 우리 랩터, 랩터님께서 워낙 어, 많은 추천 종목으로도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질문도 많이 주신 종목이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드디어 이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줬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저희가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구간들이 현재 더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일단은 작도도 이렇게 봤고 이평선이나 구름대 관점에서도 살펴보게 된다면은 현재 구름대 그리고 육십, 백이십 이평선도 돌파해주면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워낙 지금 강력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주고 상승 쪽으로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보조지표도 확인해 봤을 때 현재 stochastic이 상승, 상승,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신호등 지표 관점에서 살펴봤을 때 초록색 구간에 당연히 있는 상황이고 추천 드릴 때마다 이렇게 신호들이 나왔을 때, 여기는 아마 저항이라서 말씀 안 드렸을 것 같고요.
음. 네.
이렇게 신호가 나왔을 때마다 혹은 이렇게 이십 고가 이평 돌파할 때마다 추천 종목으로 나갔었던 것 나갔었습니다.
네. 음.
일단 현재 기준선까지 재차 돌파해줬기 때문에 이 마지막 밴드 이 번 선까지 돌파해준다면 폭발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차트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잘 본, 잘 또 찾으셨던 것 같습니다.
네. 음.